안녕하십니까? 주님을 만나기 위하여 이른 새벽부터 말씀 앞에 모인 성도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복되고 은혜 충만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스바냐 3장은 예루살렘을 향한 매우 강한 비판의 어조로 시작을 합니다. 1절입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우리가 대선지서부터 소선지서까지 쭉 읽어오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들을 접하게 되면서 늘 동일한 패턴이 반복되어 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뭐죠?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성읍, 여호와의 화가 내린 이 타락하고 우상숭배하여 심판받아 마땅한 그 장소로부터 반드시 뭐가 시작돼요? 네, 회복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를 관통하는 반복되는 패턴입니다. 심판이 있고 저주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부터 용서와 자비가 시작되고 회복과 화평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경의 매우 중요한 메시지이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 매우 잊지 말아야 할 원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창세기 1장 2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혼돈합니다. 공허합니다. 마치 흑암이 깊은 것처럼 세상은 갈수록 어두움에 깊어져 갑니다. 때때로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분명히 숨은 쉬고 살고는 있지만 사는 게 이게 맞나 싶을 때가 있어요. 분명히 열심히 달리고는 있는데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깜깜한 것입니다. 공허하고 외로운, 그래서 두려운 그곳에 누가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시는 것입니다. 거룩한 영이 그곳에 계신 것입니다. 그분은 가만히 계시지 않아요. 멀뚱멀뚱히 서서 우리를 뒷짐지고 지켜보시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시죠? 수면에 운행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빛 가운데로 생명으로 이끌기 위하여 부지런히 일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제 곧 이 세상은 어두움이 걷히고 생명이 싹트는 영광의 빛으로 빛나는 세상으로 창조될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어두움 가운데 계신 하나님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17절 18절입니다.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저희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인생에 큰 바람과 파도가 불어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함께 계시지 않는 것만 같아 보여요. 걱정과 근심이 눈앞을 가리고 마치 바람과 파도처럼 나를 흔드는 이 문제를 도대체 해결할 방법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 절망의 자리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 19절 20절입니다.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가라사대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신대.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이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모두의 마음에 위로와 용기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틴 루터가 실망과 좌절을 경험할 때마다 자주 불렀던 노래가 있습니다. 바로 시편 46편입니다. 3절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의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노래가 우리의 노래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과 형편에 놓여 있다고 할지라도 결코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최근에 한 이혼 전문 판사가 방송에 나와 들려준 가슴 아픈 사연이 있습니다. 한 부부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중증 장애를 갖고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부부는 아이를 사랑으로 잘 길렀습니다. 그렇게 둘째도 낳고 셋째까지 낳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만 아내가 뇌출혈로 쓰러지면서 전신에 마비가 오게 됩니다. 가정에서는 도저히 답이 없어서요. 아내는 요양병원으로 가게 되었고 남편은 돈을 벌어야 하니까 장애를 가진 첫째를 장애인 전문시설에 맡기고 아직 어린 둘째, 셋째는 집에 거의 방치된 채로 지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집에 엄마와 첫째 이 중증 환자가 둘이다 보니까 아빠 혼자 벌어서는 치료비가 감당이 안 되는 것입니다. 살던 아파트도 팔아버리고 월세를 전전했지만 소용없었어요. 그래서 치료비 마련을 위해서 TV 모금 프로그램에도 출연합니다. 그래도 치료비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결국 이 남편은 최후의 방법을 선택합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그나마 둘째, 셋째마저도 위험해지고 온 가족이 다 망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내와 이혼을 결심합니다. 이혼을 하게 되면요, 아내가 이제 독거자로 분류되면서 국가의 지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좀 경제적으로 숨통이 트이는 것입니다. 가슴 아프지만 최후의 방법이었습니다. 이 판사가 병상에 있는 아내에게 묻습니다. 남편과의 이혼에 동의하십니까? 이 아내가 그것을 다 알고 있어요. 이혼하지 않으면 아내뿐만이 아니라 아이도 다 위험해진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혼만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이 판사의 물음에 아내는 온몸이 마비되었지만 세차게 눈을 깜빡이면서 여러 번 여러 번 깜빡이면서 동의를 표하게 됩니다. 결국 양육권은 남편에게 돌아가게 되었고요. 이혼은 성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혼 판결이 난 바로 그날에 큰아들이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기에 이 가정은 망했어요. 지지리도 복도 없는 가정입니다. 희망도 없고요. 빚더미에 눌려가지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부부관계도 끝났고 가족관계도 완전히 파탄난 가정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이혼하는 부부에게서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자녀를 위한 절절한 사랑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느낄 수 있어요. 이 가정에, 이 엄마에게서, 이 아버지에게서 자식을 살리겠다는 그 일념이 충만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니까 이혼하는 것이고 사랑하니까 그 고통을 감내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이별을 덮는 것입니다. 사랑이 가난을 이기고 사랑이 병을 이기고 사랑이 세상의 법을 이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좌절과 절망의 자리에서도 꽃이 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 주님의 신실하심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메마른 자리, 고통의 자리에 피어나는 한 송이 꽃처럼 우리 주님 그 자리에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유혹과 시험이 찾아올 때 낭망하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장소야말로 하나님이 함께하시어 회복시키시는 장소라는 것을 알아서 주님의 임하심을 고대하며 인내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최지윤 어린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부모의 기쁨이자 자랑인 지윤이가 우리 주님 보시기에도 착하고 순종하는 어린이로 잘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일에 많은 쓰임받는 그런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하시고 지식의 축적보다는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